이천팔 년 이월 십일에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술 취한 남성이 우리나라 국보 일 호였던 숭례문에 불을 질렀던 사건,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그때 이 층의 물루가 구십 퍼센트, 일 층의 십 퍼센트가 다 소실되는 아주 엄청난 피해를 입었었죠. 그리고 나서 오 년 이 개월간 총 비용 이백칠십육억 칠천만 원을 들여서 이천십삼 년에 겨우 숭례문을 복원하게 됩니다. 그때 그 숭례문 복원에 사용되었던 나무가 있습니다. 금강송이라고 하는 아주 귀한 나무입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이 그 금강송을 벨 때의 장면인데요. 약 백 년 이상 된 나무들만 사용하게 되는데 삼척의 준경묘라고 하는 곳에 있었던 나무들을 베게 됩니다. 그때 첫 번째 나무의 밑둥을 도끼로 찍어낼 때에 그 찍는 사람이 큰 소리로 외칩니다. 어명이요 라고 외칩니다. 세 번이나 어명이요 라고 소리를 지르고 나서 나무를 베게 되죠. 어떤 의미일까요? 그 나무가 너무나 가치가 크고 혹은 너무나 신령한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벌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왕의 명령만이 그 나무를 벨 수 있게 한다라고 하는 뜻에서 어명이요 라고 외치면서 그 금강송을 베었다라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도 이 금강송만큼이나 귀한 나무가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백향목이라는 나무입니다. 이 백향목은 지금도 레바논의 국목이기도 하고 레바논의 국기, 그 국기를 보면 그 가운데 있는 나무가 바로 백향목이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독특한 향이 나는 귀한 목재이기도 하고 이 나무가 자라면 최대 사십 미터까지 자라게 됩니다. 목질이 단단하고 곧기 때문에 아주 좋은 가구나 또한 집을 지을 때, 궁정을 지을 때 사용이 되고 그 안에 있는 송진이 방부나 방향의 성격이 있어서 아주 오랫동안 썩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백향목을 나무들의 왕이다라고 부르기도 하고 의인은 마치 이 백향목과 같다라고 그렇게 빗대어 사용되기도 합니다. 지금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에게 이 귀한 목재인 백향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성전을 짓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짓고 싶어 했던 성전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는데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이 솔로몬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우리가 함께 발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다윗이 죽고 나서 기름 부음을 받고 왕위에 등극하게 되죠. 그 과정이 참 극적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는 그가 하나님이 택한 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표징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을 통하여서 대외적으로는 아주 강력한 나라가 되게 하셨고 대내적으로는 평화로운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 장 이십일 절 말씀과 이십오 절을 보면요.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쳤더라. 주변의 나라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그러니까 솔로몬의 나라가 얼마나 강하고 얼마나 평화로운 나라인지를 짐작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의 임무를 완수하려고 합니다. 오 절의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라고 말합니다. 이를 위해서 다윗이 준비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필요한 재료들, 금속들, 나무들과의 약속도 했고 뿐만 아니라 그 일을 감당할 사람들도 그가 다 이미 준비했습니다. 무엇보다 성전을 지어야 할 땅까지도 그가 마지막에 그것을 구입하게 되죠. 그러니까 솔로몬은 그저 건축을 시작하면 되었고, 그리고 어쩌면 다윗이 준비한 재료를 적재적소에 배치하기만 하면 성전이 될 정도로 아주 완벽한 준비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은 성전 건축을 위해 필요한 목재 그리고 기술자들의 공급처가 될 두로의 왕 히람과의 대화가 담겨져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이죠. 이렇게 시작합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솔로몬의 즉위 소식을 듣고 이 히람이 당시의 관습대로 사절단을 보내었다, 그런 말이겠죠. 그리고 그의 아버지 다윗과의 관계를 상기시킵니다. 다윗과 히람의 관계는 이미 사무엘 하 오 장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그러니까 이 관계가 아주 오랫동안 이어졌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아버지에게서 아들로 그 관계가 연결됩니다. 아마도 당시에 가장 좋은 목재를 가지고 있던 나라가 두로였고 가장 뛰어난 석공과 목수를 가지고 있던 나라도 두로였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아마도 이전부터 그 히람과의 관계를 통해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도 했었을 것 같습니다. 히람과 자신의 계획을 밝히면서 내가 언젠가 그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집을 지을 거다. 그때 네가 나를 도와줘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다윗이 아닌 자신이 이 성전을 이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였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어쩌면 그의 손에 피를 너무나 많이 묻혔, 묻혔기 때문일 수도 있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아직 그 주변에 대적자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이르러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히람과 계약을 맺으면서 자신의 요구사항을 먼저 밝히죠. 백향목과 백향목을 베어낼 벌목꾼을 지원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요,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죠. 성경뿐만 아니라 그 당시 고대 문헌을 보면 실제로도 이 두로 땅에 살고 있던 사람만큼이나 벌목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백향목 때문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당신의 그 벌목꾼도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 일을 위하여 내가 나뭇가마뿐만 아니라 그 벌목꾼의 그 삯까지도 내가 감당하겠습니다라고 아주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죠. 특별히 솔로몬이 이 과정 안에서 참 말을 지혜롭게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뭐부터 이야기하죠? 내 아버지 다윗과 히람의 관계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과업이 이제 아들인 내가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유도 밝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요구사항을 말하는데 그때도 뭐라고 얘기하죠? 두로왕 히람과 그에게 속한 일꾼이 얼마나 뛰어난 사람들인지 칭찬합니다. 그저 내게 이것들이 필요하니까 공급하십시오라고 말하지 않고 먼저 그들을 높이고 그들을 칭찬하는 아주 뛰어난 협상의 기술을 발휘하게 되죠. 그 반응이 칠 절에 나옵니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그가 솔로몬의 말을 너무나 흡족하게 여겼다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나서 히람왕 그 두로왕 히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윗과 솔로몬을 칭찬하면서 내가 기꺼이 그 요구 조건을 들어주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요구 조건인 궁정을 위한 음식물을 요구하고 그들의 완벽한 협상, 완벽한 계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특별히 이 솔로몬의 말과 솔로몬의 태도를 보게 됩니다. 솔로몬에게는 명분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버지 다윗과 히람의 관계가 있었기 때문이죠. 솔로몬에게는 힘도 있었습니다. 그 주변의 나라들이 그에게 다 조공을 바칠 정도로 강력한 나라였죠. 뿐만 아니라 그에게는 돈도 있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은과 금이 그에게 풍성하였다라고 말하기도 하니까요. 그런 점에서 솔로몬은 어쩌면 이 계약의 우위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갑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과정을 무시하고 상대방을 낮게 여기면서 너도 나에게 그 다른 나라들처럼 조공을 바쳐야 된다, 나에게 그것들을 마땅히 공급해야 한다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짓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너무나 신중하게 또 너무나 지혜롭게 그리고 때로는 겸손하게 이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 아버지 다윗이 그렇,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위한 일에 그 값을 지불하는 것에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인색하게 여기지 않았고 오히려 그 이상의 값을 치르면서 그가 이 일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내가 그 값을 치르기 전까지 그 치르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이 일을 행하고 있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친하게 지내는 건축자 분들이나 인테리어 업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한결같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교회와 목사님과 일할 때가 제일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요구사항은 참 많은데 돈은 안 내려고 합니다. 어떤 때는 일을 시켜가지고 한 달 동안 일을 했는데 마지막에 하는 말이 아이고 집사님 그냥 헌금한 셈 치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돈을 주지 않는 일도 너무 비일비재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와 목사님과 일을 하러 갈 때마다 자신이 집사라는 것도 안 밝히고 교회를 다니거나 기독교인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일할 때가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너무 슬픈 이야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에 우리가 정직하고 그리고 바르고 지혜롭게 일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일을 행하든지 어떤 일을 계획하고 진행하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일을 함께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큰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고 정직하고 지혜롭게 또 때로는 겸손하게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공동체 비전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제가 읽을 때 마음을 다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의 생명을 체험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시옵소서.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생명사역의 미션을 이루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일오삼오 선교 프로젝트를 통하여 선교사역의 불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의 두 날개를 통하여 영적인 비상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조국 대한민국의 말씀을 통한 공의와 회복과 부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흥의 세대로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의 생업과 삶의 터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육체적 고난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기적적인 치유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영적 침체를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영적 각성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인내할 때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감당할 때 우리가 정직하게 또 지혜롭게 또 많은 이들에게 유익하게 우리가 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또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여러분 가지고 나온 개인과 가정의 기도의 제목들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합시다.